디아더의 김형섭입니다. 2주 전에 되게 운 좋게도 저희 그 태국 게임쇼에 선발이 돼서 메가존 클라우드의 후원으로 행사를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제가 다리를 좀 절어요. 제가 무술을 너무 좋아해서 25년 동안 무에타이, 태권도, 특공무술, 유도, 복싱, 소림권, 해동검도, 일본검도 등을 하다가 오른쪽이 연골이 다 깨져버려가지고 인공관절을 지금 박아 넣어야 되는 상황이 왔을 정도로 무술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크고, 이소룡 묘소를 제가 두 번 가서 절까지 하면서 제가 항상 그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미국에 이민을 가서 이제 해외 동포로서 Korean American으로서 아시아계의 이 미국인들이 받는 서러움이 이 무술이라는, 동양 무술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자부심을 주는지를 몸소 겪어온 사람이기 때문에 이 무술에 대한 이 사랑이 굉장히 극명합니다. 저희 Fighting Nations는 여기 밑에도 적어놨지만 총이나 칼, 무기 없이 오직 무술만 가지고 저희 목표점은 battle royale입니다. 그래서 battle royale 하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어떻게 그 ping을 감당을 하고 와이파이를 할 수 있느냐라고 이제 질문이 많으셔서 저희가 현실적으로는 2대2 팀플이 가장 현실적인 목표가 되고요. 궁극적으로는 언젠가는 무술 battle royale로 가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현재 격투 게임이 잘 아시다시피 87년도에 나온 스트리트 파이터 2부터 시작을 해서 최근 작년에 나온 철권, 그리고 모탈 컴뱃까지 해가지고 어찌 보면 굉장히 강력한 오타쿠 문화들이 주둔이 되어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오래 하는 게임을 못하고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빨리 60초 동안 승부를 내는 이런 게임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이 게임들은 지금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가장 지금 매출로 봤을 때 큰 매출을 올리고 있는 포트나이트나 뭐 배틀그라운드, 콜 오브 듀티 보면은 뭐 누적 수익은 뭐 어마어마할 정도로 거의 게임 산업의 리더를 하고 있는데, 재미난 것은 격투 게임은 동양적인 어떤 사상에서 비롯되다 보니까 한 고수가 하나의 제자를 양성을 하고 무술을 전수하고 그렇기 때문에 1대1이 되지 않았나. 하지만 우리의 고정관념은 격투 게임은 1대1이다라는 고정관념이 생겨난 것 같아요. 그리고 반면 서양 사람들은 협력을 중요시합니다. 유럽이 그렇고 미국이란 시장 자체가 이 짬뽕이었던 민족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들을 섞어서 협력을 이끌 수 있을까? 그렇기 때문에 배틀 로얄이 더 인기가 서양에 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궁금했던 거는 이 두 가지 시장, 두 가지 장르를 섞어서 새로운 장르를 만들 수는 없을까? 그래서 격투와 배틀 로얄을 짬뽕을 시키면 뭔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생각한 것이 바로 이 격투 팀 플레이입니다. N 대 N. 그래서 언젠가는 뭐 100명이 나오는 걸 하고 싶지만 가장 현실적인 것은 2대 2로 싸움을 하는 거고, 지금 보이는 장면은 제가 올해 5월 달에 아마존에 출간한 공상과학 소설에 나오는 거대 로봇들이 UFO에서 발견이 되고 그 로봇들을 조종하는 조종사들을 뽑기 위한 대회를 2077년 중국 상해에서 무술 대회를 개최해서 무기 없이 오직 맨손으로만 격투를 해서 32명의 조종사를 뽑는다라는 내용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이번 태국에서 그 B2B 섹션에서 저희가 이 부스를 운영을 하면서 되게 감사하게도 해외 쪽 배급사들이 되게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게임도 많이 해보시고 하셨는데 지금까지 팀플 콤보는 없었습니다. 1대1 격전에서 콤보는 있지만 팀 플레이어가 했을 때 여러 명이 같이 했을 때 콤보를 넣는 것은 아마 저희가 처음이 될 것 같고요. 세계 90개국의 전통적인 무술이 지금까지 계속 발전해 왔다라는 것을 저도 몰랐었습니다. 저희 나라에 택견이 있고 태권도만 있지 다른 아프리카에도 무술이 있고 인도에도 무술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이 무술 자체가 아이템이 될 수도 있고 BM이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저는 보통 배틀 로얄에서 총기 아이템이 무기가 된다라면 저희는 무술 스킬이 될 수 있다고 그걸 봤습니다. 가능성을 봤습니다. 저기 보시면 뒤에 로봇들이 그 소설에 나오는 로봇들이 되는 것이고, 저건 유니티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가 출시용으로 만들 때는 언리얼로 해서 조금 더 그래픽은 좋아지지만 저희가 PC와 모바일로 출시할 계획이기 때문에 2대2로 해서 매끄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고요. 저희는 60초 안에 애니메이션과 아주 진짜 손맛이 있는 쾌감을 느낄 수 있는 타격감, 그게 저희의 핵심입니다. 저희가 뭐 MMORPG나 뭐 아이템 이런 게 막 크게 복잡한 게 아니라 오로지 60초 안에 격투로서 2대2로 했을 때 얼마나 쾌감을 느끼게 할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지금 중국 게임 중에 나카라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무술 배틀 로얄인데 무기가 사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병맛 게임들 중에 하나인 그 갱비스트나 파티 애니멀스 같은 경우는 물리학 기반으로 굉장히 타격감이 좋죠. 그래서 이 중간 사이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철권과 갱비스트 사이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요게 5월 달에 아마존에 출간한 영문으로 썼던 공상과학 소설을 기본으로 하는데, 여기에 200개 국가에서 남자, 여자 한 명씩 대표 선수로 무술대회에 참가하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여성 캐릭터들도 그렇게 운동복을 입고 미래에서 싸운다라는 내용입니다. 태국 게임쇼에서 가능성을 좀 확인을 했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다른 게임에 비해서 어떤 게임성이 어찌 보면은 niche market인 격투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대만 같은 경우는 7천만 명 유저를 확보한 플랫폼에서 관심을 보이셨고, 네덜란드 한 그 회사는 2억 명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게 뭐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인도에서 같은 경우는 1,000만 명 커뮤니티를 갖고 있는 루터라는 회사가 어저께도 이메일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데모 버전이나 얼리 액세스가 있으면은 자기네가 인도에서 먼저 이거를 출시를 해서 그 시장 마켓을 한번 체크해 주시겠다고 하시는데, 저희가 인도 고유의 무술도 이 모션 캡처가 돼서 애니메이션해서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각 나라별로의 어떤 독특한 무술들이 하나의 셀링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내년 12개월 안에 플레이할 수 있는 데모 버전을 출시를 해서 현장에서 저희가 triple A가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인디 게임이고 60초 정도의 격투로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을 빨리 출시를 해서 현장에 피드백을 받는 게 목표입니다. 저는 게임 출시 경험은 없고요. 메타버스로 한 20억 정도 투자 받아서 시원하게 두 개 플랫폼에 말아먹은 경험이 있고, 제가 IT 쪽으로 이거 하게 된 이유는 C 언어를 직접 만드신 데니스 리치 교수님과의 인연으로 제가 경제학을 공부했지만 이 IT 쪽으로 항상 오게 된 그 인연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현재 태국에 있는 개발자와 인도에 있는 개발자들과 함께 요거를 글로벌 시장에 맞게 저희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어찌 보면 기존의 캐주얼 게임이나 기존의 한국에서 인기 있는 게임에 비해서는 저희 게임은 굉장히 그렇게 시장성이 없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고, 하지만 해외 글로벌 시장에서는 제가 보기에 무술이라는 거 그리고 팀플이라는 개념을 2대2로 잡아서 잘 만들면 아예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서, 그리고 저희는 스킨만 파는 게 아니라 스킬도 팔 수 있다. 그리고 각 나라의 무술 단체랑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미래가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번 태국 게임쇼에서 가능성을 확인하고 왔기 때문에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이러한 게임도 있다라는 것을 꼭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디아더의 Fighting Nations 감사합니다.